내가 뭔가 좀 새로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지. 아니, 서야지. 꼭 그렇게 해야지. 마음은 꿀뚝 같은데, 그죠? 마음은 원하는데 그게 마음대로 됩니까? 결국 오늘 하루를 사는 것처럼 똑같은 그 모습으로 우리는 주님 앞에 서게 된다는 거죠. 그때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보시자 말이죠. 또 한 해가 이렇게 지나가고 칠월 일일을 맞았는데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는가? 정말 우리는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. 내 인생 이렇게 살고 말 것인가? 그냥 내 인생 이렇게 끝나고 말 것인가? 그렇죠? 뭔가, 뭔가 지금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보면서 얘야, 내가 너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지 않았느냐? 네가 좀 어떻게